줄로 믿사오니 이를 위해서 오랫동안 특별한 섭리 가운데 우리 귀한 강사를 택하시고 많은 아버지 하나님 훈련과 인도를 통해서 이 귀한 제단에서 무릎 꿇고 눈물 흘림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아버지 그 열매를 맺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 총회장님과 이사장님과 부회장님과 또 많은 협력자 공조를 보내주셔서 아버지 이구동성으로 가실 때 다시 오마 약속하신 주님께서 심히 오실 때가 인생의 세상에 휘날려인 심판절 오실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이때에 정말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아버지 복음의 쟁기를 잡고 끝까지 내로 오직 믿음의 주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선한 복음의 아버지 인재를 양육하기 위해서 아버지 배출하기 위해서 이곳에 귀한 선한 뜻이 있어서 귀한 아버지 하나님 대학원 학교와 아버지 신학교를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임직원들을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모든 때를 따라 필요한 공급한 것을 공급하여 주셔서 능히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